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뭐 하러 왔지 오늘?
아,
아니야?
다 알고 왔잖아요.
그래. 일단 한번 먼저 읽어주시죠.
수능 완성 첫 문제. 정답률 90%대 만들기.
90%요?
작년에 몇 프로였지?
80%. 왜냐면 80%면 사실 다섯 문제 중에 하나를 찍어도 돼.
맞아.
그니까.
근데 90%면 거의 못 찍는 느낌이에요. 목표 정답률은 90% 이상. 뒤에 자릿수를 룰렛 돌려서 정하는 거죠.
그래서 1부터 9까지 아닌 게 진짜 다행이야.
99였으면 우리 아무도 찍을
<laughs>
원래 돌릴 때 하는 소리가 있거든. 꼬링.
아 너무 싫어. 오늘 첫 마디야 이게. 너무 싫어라고 나와버리면 어떡해.
꼬링. 제발.
제발 90.
뭐 나왔어?
아직
90이 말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오!
그냥 사기꾼 아니야?
정답률과 관계없이 100문제 풀 때마다 룰렛을 돌려 상벌을 받는데요. 근데 이건 솔직히 배신이니까.
배신이 아니라.
지금 너 프레임 씌우지 마.
아 근데 생각해보면 첫 문제면 인당 125문제지 않나요? 비교적 쉬운 거 아닌가?
5시간 안에 끝낼 수 있어.
그래,
1시간에 25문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볼까요 그럼?
빠르게 시작하시죠.
우리 좀 재미없게 그냥 빨리 끝내자.
진짜 재미없어서
끝나고 회식 갈까요?
재미를 기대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회식 재밌을 겁니다.
끝나고 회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목마다 장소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여기 국어방이야. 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시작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화이팅!
형 집중력 보여줄게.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 하지가 혼자서 안마의자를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책을 전달해 주러 가겠습니다. 저기요. 풀면서 하실게요. 네.
아, 여기 복지가 좋네요 여기 업무 환경이.
안녕.
얘들아, 다 저기로 나가줄래? 다들 여기 문 좀 닫아줘.
제리 화이팅! 국어 화이팅!
높은 자리표.
겨우 지금 셈은 하나 풀어보시겠어요? 높은
아니요, 아니요, 안녕히 계세요.
얘들아, 다들 조용히 해.
오케이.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너 조용히 해.
아니 조용히 시킬게. 야, 관리할게.
크기가 16인 포비온. 아, 나 이거 그 개념 공부를 좀 하고 들어야 될 것 같아.
중복을 허락하여 알게를 택하는 조합을.
사실.
에?
오, 6문제 풀었죠? 네, 했죠. 벌써 7문제 풀어버렸습니다, 저는.
오, 잘하셨어요.
은결아 잘 풀고 있지?
아, 형.
어?
나 이번 주에 토익 봐야 돼. 나 군대 가야 돼.
그거 토익 봐도 카투사 떨어진다.
그거 형만 떨어진 거야. 나 붙을 거야. 12월 달에 <laughs> 지원할 거야. 잠시만요. 저희 어머니한테 전화 왔어. 엄마, 나 지금 방송 촬영 중인데 나 엄마 영어 선생님이잖아. 나 영어 수능 완성 풀고 있는데 엄마 얼굴에 먹칠하지 않게 잘 풀어볼게. 알겠지? 화이팅 화이팅. 치즈버거가 아니라 치즈 스틱.
아, 박상현 살아있는데? 이거 완전 잘하는데?
신뢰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1, 2, 3. No way, no way. 음악이 없는 세상.
야, 너 몇 개 풀었어?
나? 나 많이 풀었어.
너 몇 개 풀었는데?
나 한 4장 풀었나?
4장? 야, 너
알았어, 알았어. 빨리 풀게, 빨리 풀게, 빨리.
너 그만 왔다가 우리.
알았어, 알았어.
문 닫고 가.
문 안 닫고 가.
야, 문 닫아.
아니, 피디님 받지 말래.
내용을 아는데도 잘 모르겠어, 순서 배열.
야, 벌써 이래. 야, 얘 왜 이렇게 빨라, 얘?
얘 개빨라.
아, 미쳤는데? 아, 잠깐, 웃어봐. 너 이거 다 열심히 하냐? 아, 미쳤는데? 야, 신어서.
아, 방해하지 마.
야, 벌써 3회냐?
어.
야, 나 미쳤. 야, 나 지금.
반변이도 3회야 지금.
아니, 잠깐만.
너 빨리 가서 해. 너 빨리 가서 풀어.
그게 아니라 나 잠깐. 엄마 얼굴에 먹칠하지 않게 잘 풀어볼게.
그 말 할 시간에
알았어, 알았어. 아, 집중이 안 된다고. 나도 영어 혼자 하는데 심심해. 같이 하자.
들어오시게요?
한번 봐봐.
근데 그러면 말씀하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우와, 뭐야? 와, 눈 엄청 엄청 잘한다. 근데 왜 이거 과학 지문은 왜 뛰어넘었어?
과학 일단 하지한테 꺼져.
아, 있다, 하자.
당장.
나 응원하러 왔어. 응원하러.
미안해, 미안해.
화이팅!
화이팅!
정답.
야, 너 몇 개 풀었어?
누나.
너 1화 풀고 있지? 야, 얘!
누나, 잠깐
야, 얘가 진짜 문제야.
잠깐, 잠깐.
얘 하지도 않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야, 너 영어 했으면 빨리빨리 해야지, 임마.
몇 화 풀고 있어?
그게 아니라 누나, 이게 내가 영어를 진짜 내가 진짜 수능 끝나고 처음 보거든? 영어를.
야, 너는 카톡 안 돼.
이게 같이 <laughs> 안땀을.
어.
여러분, 도표 꿀팁 알려드릴게요. 도표는 무조건 5번 그
밑에서부터 읽어야 돼. 뭘 좀 알지? 이거 what 맞아? 확실해?
아, 나 문법 건들지 마. 우리 엄마
알겠어.
내가 문법만 공부했어. 그래서 독해가 안 돼.
오케이. 완료했습니다. 아마 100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그만 풀고 싶으니까 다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근데 이미 1회도 끝냈어요. 1회부터 5회까지 다 보고 다시 보고 있대요.
다시 한 번 더 N 회독 중이에요.
네? 그럴 시간이 있으면 국어로 넘어와. 뭐? 뭐라고?
아, 어려운 거 넘기고 풀었대. 어려운 거 넘기고.
어려운 거 넘기고 풀었어?
그래서 힘내 힘내.
술 먹고 싶다. 아야, 정답률 100% 보여주자. 영어. 왜 이렇게 많이 풀었어?
열심히 해! 빨리 풀어! 제가 딱 기강 한번 잡을게요. <laughs> 열심히 해!
이 사람아, 지금 몇 문제 풀었어요?
나는 5회 풀어가.
그래? 빨리 그 입력 좀 이렇게 해가지고 100문제 그거 좀.
빨리 풀어. 너 몇 개 풀었어?
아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여러분 수능을 수학을 보면 첫 장 거의
나 완전 많이 풀었어. 너무 불만이 많아 그냥. <laughs> 너무 말이 많아요 지금.
이 와중에 못 푼 문제도 있어. 5번도 못 풀고 7번도 못 풀고 지금 1, 2, 3, 4번 푸는데 이만큼
왜 애를 기를 죽여!
그치만 첫 페이지부터 이렇게 꼼꼼히 풀 수 있다니 완전 느낌 비키니 CD잖아.
아니 근데 여기는 지금 신들렸는데 거의 지금?
여기는 1회도 끝나고 N 회독 중이죠.
범이 아까 한결이가 범이에 대해 되게 안 좋은 말을 했어요.
저도 약간 같이
아니야. 이것만.
나가 있어요. 어떤.
앙섭한테 약간 경쟁심을 느끼는
아, 저요?
약간 열등감이 있는 것이 아니냐.
배경화면이 연세대 의대였거든요.
한결이의 말이 맞나요?
근데 형, 나도야.
아,
우리 남자들의 적이야, 그치? 남자들의 적.
뭐 이거.
너무
도망가고 싶어요.
<laughs>
와!
와, 이걸 어떻게 다 풀었냐. 대단하다. 이거 다 하면 100문제가 되네.
아 근데 이거 100문제 벌칙은 왜 있는 거예요?
그래요.
아, 나 벌칙 걸리면 진짜 벌칙 걸리면 그냥 갈 거야 진짜. 아. 제발. 뭐야 이거.
지금 가는 건 아니죠? 얘 탈출권 했어.
탈출해야겠다.
그냥 한번 돌려가지고 탈출권 뽑았어.
탈출권을 뽑았어. 아 너무 좋아.
우리도 뽑았었는데 끝까지 있다가.
아 일단
9시까지 풀고 가 이거야.
일단 휴식을 좀 취하고.
파이팅!
다음을 듣고 남자가 하는 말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쉽지 않다. 나도 밖에서 놀고 싶다. 정말 여기가 거의 감옥인 것처럼 지금 독방 갇혀서 혼자서 지금 리스닝 듣고 문제 풀고 있습니다.
13번.
아, 잠깐 너무 빠른데?
대화를 13번. 12번.
계속 바꾸지 마세요.
네?
계속 바꾸지 마세요.
아, 티 났어요?
1배속으로.
네, 알겠습니다. 이거 너무 답답해요. 살려주세요. 여기 감옥이 저 너무 고통스러워요, 지금. 아, 그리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저 진짜 솔직히 말해 저도 약간 주작인 줄 알았거든요. 수능 특강 다 풀리는 게. 이건 거의 고문이에요, 고문 지금. 학생들도 저희가 이런 거 원치 않아요. 자. 진짜 너무 서럽게 닫으신다. 피디님. 아, 진짜.
체리 소개팅 영상이라뇨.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와.
좀 이따 이거 돌리고.
간식? 눈뽕 영상?
아! 아, 오빠 왔어?
혼자 왔어? 너무 시끄러운데 우리 나가서 얘기할까?
술. 들어와, 우수비! 나가 다 쏠게. 안전해, 건배, 건배. 건배, 자기 건배, 자기 건배.
또 잠시만 기다려주실래요?
난 너를 보면 티라미수 케이크 달콤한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아니. 잘 봐. 그거 갖고 와. 연고티비야. 뚝배기. 한결이가 제일 불쌍하네 생각해보니까. 아직 거기 갇혀있는 거 아니야?
제가 진짜 수험생 때도 수능 완성 이렇게 꼼꼼하게 푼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게 맞습니까 여러분?
룰렛을 일단 두 번 돌릴 수 있거든요.
이거 정답 전체 공개가 아니면 의미가 없어. 빨리 그것만 제가 뽑아볼게요.
제가 국어 5회 풀면 되죠?
제가 좀 약간 전체 공개를 틀린 문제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내가 영어
자, 제가 이번에 이 빨간색 한번 뽑아볼게요. 으차,
아, 괜찮아. 그 다음에
진짜.
몇 번 돌릴 수 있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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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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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아, 소개팅 영상 나왔으면 어쩔 뻔했어. 그럼 이제 100문제만 더 맞추면 되는 거야.
고치는 거보다 안 푼 거 빨리빨리 푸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그니까. 결의를 못 믿겠으니까 5배 리스닝을 제가 마저 할게요.
내가 세균 다 고칠게.
사문.
나 쌍윤이야.
나 빨리 하고 가자.
뿌이뿌이. 저희 그럼 현역생 다 만나요.
서울대 가! 재수해!
가자.
네. 저희 지금 9시가 넘었는데 너무너무 슬프고 암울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서 라이브를 한번 켜볼 예정이에요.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한번 만나볼 예정입니다.
3, 2, 1.
3명이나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 뜬다, 뜬다, 뜬다.
우와. 저희 지금 수능 완성 풀고 있는데 너무 못 풀겠어서 라방을
저도 언니들이랑 공부할게요.
3시부터 시작했는데 이제 더 이상 못 하겠어요. 지금 9시 반이에요. 이렇게 지금 한 문제 한 문제 풀면서
저희 진짜 찐으로 완전 열심히
풀고 있거든요. 뭐 하고 계세요?
이브!
이브 들어와.
여기 이렇게 와 있으면 천국은 누가 지키나요? 무책임하시네요, 진짜. 하지 궁금해. 하지 근데 오늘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섭이 보고
우섭이 보고 싶대. 이브 너무 예쁘다.
보러 가자 그럼. Let's go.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머, 라이브 방송이에요 지금.
아, 진짜?
뭐요?
진짜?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뭘 풀고 계시죠? 여기 무슨 방이죠?
저는 이제 오답방. 여기 오답 보시면은 네, 오답 한 거를 다 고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문을 이제 사실 몇 문제 없지만 고치고 있는데
우리 두 명만 더 보면 100명이나 들어와.
진짜? 여기는 바로 영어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어방.
저는 평소에 심심할 때면 영어 문제를 풀곤 합니다.
영어로 혹시 자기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Of course. Many parents are responding to this.
내가 오빠 잘 풀었다고 자랑해드렸어.
아이 뭐 제 입으로 하진 않겠어요. 19살 때 저는 또 모르고 있었거든요. 20살 먹어서 이렇게까지 풀고 있을 줄은.
소리 너무 힘들어하는데?
미적분의 용사로서 이제 혼자 너무 힘을 많이 써줘가지고.
안녕하세요. 너무 부끄러운데? 8시간 40분째 감금이고요.
너무 얇게 했었어.
현역이라 다시 공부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저희도 돌아가 봅시다.
화이팅! 네.
찍고 8번, 11번. 잘했어.
오, 진짜 잘했다.
관계 제일
사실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빨리 가야 되는데.
내가 버스 시간 때문에 먼저 가볼게.
아.
우리 끝까지 함께 하는 거 아니었어?
제가 10시 반까지 최대한 끝내보려 했는데 이게 지금 시간이
말이 조금 길어진다.
죄송합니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바이.
고생해, 고생해.
바이, 세현이 형, 바이.
의심되는 것들 중에 풀면 어쩔 수 없어.
여러분 오늘 밤샘 해보셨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정답률 알려주세요.
아, 제발.
그냥 거의 노동청에 신고할 거야.
225문제 국어는 93.78%.
225문제 중에
수학은요 총 150문제 중에 140문제.
와!
와우.
다음에 영어는 225문제 중에 203.
90.2? 90.2.
선발.
됐어.
영어 좀 어려웠어요, 여러분.
생명은요 100문제 중에 89. 물리는 100문제 중에 98.
와.
생명은 100문제 중에 100문제.
와.
나도. 왜? 내가 다 고쳤어. 다 고쳤어.
93문제 맞춰서 93%.
오.
총 몇이죠?
문제 중에 903.
꺼져.
매를 기를 죽여.
호출해야겠다.
그래서 한 10시 53분에 이미 92% 돌파했었어요.
와.
너무해. 그걸 말 안 해줘. 저희가 한 3시부터 시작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이 11시니까 당장 8시간을 넘게 저희가 수능 완성을 풀어봤는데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푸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맞아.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컨텐츠를 왜 원하시는지는 진짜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열심히 찍어봤으니까 많은 시청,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맞죠.
또 여기 없는 하지 형을 위해서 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진짜 많이 하고
많이 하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와, 진짜 이거는
93.4!
93.4.
술 마시러 갈 사람.
너 솔직히 하기 싫지? 이제 슬슬.
아, 누나 영어 맞지 힘들어. 내 이따 영어 한번 풀어볼게. 하지 형은 그리고 지금 뭐 방송 던진 거지 지금.
그치, 그냥 my way 하시겠다는 거지 뭐.
그냥. 노래